나니랑 친구들 정말 오랜만이죠? 최근 나니맘이 개인적인 바쁜 이유들로 영상을 잠시 쉬고 있는데요. 그래도 우리 나니랑 친구들과 어린이날 이벤트를 약속했기 때문에 이렇게 잊지 않고 이벤트를 들고 왔답니다. 예! 나니랑 장난감 세상 구독자를 위한 이벤트이니만큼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누르지 않았다면 꾹 누르고 시작할게요. 가장 먼저 이벤트 선물을 안내해 드릴게요. 이번엔 선물들을 모두 문화상품권으로 준비했는데요. 컬처랜드 문화상품권 1만원권을 총 10분께 드리고요. 열심 구독자 한 분께는 컬처랜드 문화상품권 2만원권을 드립니다. 이번 이벤트에는 장난감이 하나도 없는 거야. 이렇게 서운해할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고민하다가 나니맘이 촬영용으로 딱 한 번 사용하고 잘 보관하고 있던 강림이의 금룡 테마검과 귀도연의 흑룡도를 각각 한 분께 나눠드릴 예정인데요. 이 장난감들은 촬영용으로 한번 사용했던 제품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나니랑 장난감 세상 구독자들을 위한 선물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자, 이번엔 이벤트 참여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 설명란을 클릭하시면 파란색 글씨에 링크가 있어요. 그 링크를 꾹 눌러서 나오는 내용을 빠짐없이 작성해주세요. 종종 주소나 연락처를 적지 않거나 잘못 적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 선물을 보내드릴 수 없기 때문에 자동으로 탈락된답니다. 특히 이번 문화상품권은 핸드폰 문자로 발송될 예정이니 꼭 다시 한번 확인해주세요. 참! 이제는 다들 알고 계시지만 이벤트에 참여한 개인정보는 이벤트 목적 이외에 다른 목적으로 사용되지 않는다는 거 알고 계시죠? 이벤트 신청 기간은 2024년 5월 4일 토요일 오늘부터 2024년 5월 19일 일요일 총 16일간이며 당첨자 발표는 2024년 5월 21일 화요일 예정이랍니다. 이벤트 신청은 여러 번 신청해도 중복은 제외되니 한 번씩만 신청해주세요. 5월 5일 어린이날 즐겁게 보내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